이슈 하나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의 신임 여성 흑인 부대변인 얘기입니다. 지금 장피에르라는 수석 부대변인인데 30년 만에 흑인 여성으로서는 처음으로 대변인 입장에서 브리핑을 했다고 합니다.
음. 음.
잠깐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I am everything that Donald Trump hates. I'm a black woman, I'm gay, I am a mom.
It's a real honor to just be standing here today. I appreciate the historic nature, I really do. Being behind this podium, being in this room, being in this building is not about one person. It's about what we do on behalf of the American people. Clearly, the president believes in representation matters. And I appreciate him giving me this opportunity. And it's another reason why I think we are all so proud that this is the most diverse administration in history. We are going to be truthful. We're going to be transparent. And that's the way I believe the president would want us to communicate to the American people.
자, 오늘 브리핑에서 기자들의 뭐 여러 질문이 있었는데 첫 질문이 뭐였냐면 오늘 당신이 여기 있는 것이 역사다라는 그런 질문을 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렇죠.
자, 장피에르 첫 여성 흑인, 그러니까 현 바이든 행정부에서 부대변인의 임명이 갖는 의미를 좀 풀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행정부에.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흑인 여성으로 백악관의 수석 부대변인은 두 번째입니다. 역사상 두 번째. 1991년 아버지 부시 대통령 때 흑인 여성 부대변인이 있었어요. 근데 두 번째 아닌가? 동성애 여성으로는 첫 번째입니다.
아, 동성애군요.
가정을 꾸렸고요. 예, 동성 부부로 동성 가족을 꾸렸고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역사상 최초예요. 그러니까 흑인 여성은 두 번째, 동성애 여성으로는 첫 번째. 지금 이것은 굉장히 큰 의미고 삶이 굉장히 굴곡이 많았습니다. 원래 미국에서 태어난 게 아니라 아이티에서 독재 정권 때 난민으로 다 이주할 때 부모님 따라서 미국으로 왔고요. 미국에서도 부모님의 기대치가 너무 높아서 어린 시절에 굉장히 방황을 하고 자살 충동, 자살 시도, 그다음에 가면 증후군에 시달렸다. 그리고 이제 흑인이나 여성의 경우에는 또 유색인종의 경우에는 늘 뭔가 당신은 불충분하다고 사회적인 압력을 받기 때문에 심리적 고통을 받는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보단체에 몸을 담았다가 오바마 캠프에 들어갔다가 바이든 캠프에 들어가면서 백악관까지 입성을 하게 됐습니다.
어떤 조직이 출범을 하면 인사를 어떻게 하는지를 보면은 앞으로 나갈 방향 그걸 알 수가 있는데 특히 이제 이 백악관 내부 공보팀 자체는 뭐 성소수자도 그렇고 흑인도 그렇고 여성도 그렇고 아무래도 좀 소수자를 많이 전진 배치한 것들이 좀 특징이라고 그래요?
철학이 들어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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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악관 공보 라인이 대통령, 부통령 포함해서 7명인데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게 있죠. 장피에르 수석 부대변인을 포함해서 나머지 6명도 다 여성입니다.
다 여자예요?
100% 여성. 그중에 3명이 유색인. 그런데 이제 대부분 흑인이어서 한 가지 문제점이 있어요. 아시아인들이 좀 배제됐다. 아시아인도 좀 앞으로 많이 기용돼야 된다라는 목소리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안에 또 이 조금 전에 얘기 드렸던 그 동성 가족을 꾸리고 있는 경우가 또 세 팀이나 됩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또 아이들을 다 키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혼인데 이성애자도 있고 동성애자도 있고 아이를 입양해서 키우고 있고 유색인 3명 그리고 모두 다 여성. 이것은 아마 이 역사 이래 백악관에서는 처음 보이는 모습이어서 아무래도 바이든 대통령의 소수자 배려가 가장 이제 강력하게 구축된 것 아닌가 하는 평가를 받습니다.
약간 어떻게 보면 공보팀에 다 이렇게 모아놨다라는 건 어떤 의지를 좀 보여주려는 듯한 그런 인사인 것처럼도 보이는데 사실은 그렇다면 장관 자리를 어떻게 하느냐도 굉장히 궁금한데 여성 육군 장관이 처음으로 탄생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러던데요.
네. 그렇죠. 네. 크리스틴 워머스. 지금 사실 인준 끝났습니다. 만장일치로 인준 끝났거든요.
아, 끝났어요?
예, 그래서 지금 약간 이제 이게 해프닝이 있었어요. 뭐냐면 지금 민주당 상원 의원 한 분이 SNS에는 축하한다라고 올렸다가 삭제해버렸는데 이 인준이 뭔가 무효화된 일이 있었어요. 그럼 내부에서 이게 무슨 일이 벌어졌나? 근데 그게 아니라 절차적인 오류가 있었다. 서기의 실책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인준 이제 완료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지금 현역 군인으로 뭐 우리는 흔히 야전을 거쳐야 국방장관이 되잖아요. 전략가 출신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CSIS, 이게 이제 국제전략문제연구소 이런 곳에서 이제 대테러라든가 굉장히 국제 문제에 대해서 심도가 깊은데 지금 로이드 오스틴 현 국방장관이 굉장히 존중하는 평가를 내놨습니다. 정말 잘할 수 있는 최고의 전문가 적임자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미국의 첫 이 여성 국방장관 어떤 일을 해낼지 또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이제 남의 나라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일본도 그렇고 지금 이번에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여성 국방장관이 나오는데 지금 우리나라는 그렇지 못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지 못했죠.
가까운 미래에 그런 상황이 올 수는 없을까요?
지금 여군의 비율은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여성으로서의 군 출신이 되든지 장성도 지금 나오곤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는 국방장관도 나오지 말란 법은 없어 보이고요. 또는 이렇게 민간인이지만 외부에서 전문가로서 이제 이 국방 분야에 대한 식견을 구축한 사람이 기용되는 것도 지금 우리는 국방부 장관은요 항상 장성 출신이 되는 거잖아요.
네.
코스로 보면 육군 참모총장, 합참의장, 그다음에 국방장관이거든요. 물론 공군 참모총장이나 해군 참모총장도 요즘엔 기용되고 있습니다만 그래서 이제 아마 미국식으로 바뀌게 될 텐데 이 부분에서는 우리나라가 아직까지는 조금 이 유럽과 미국과 시선이 다르다는 게 이번에 독일 국방장관 소개에서 또 좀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30년 만에 흑인 여성 수석 부대변인, 백악관의 수석 부대변인이 임명됐다라는 소식 최영일 평론가와 알아봤습니다.
네.
자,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